나는 사랑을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. 내 이기심을 생각해서 편하게 살려고 하지 마세요. 편하게 살아봤자 재미없어요. 이게 우리가 너무너무 힘들게 살아온 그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진짜 편하게 살고 싶고 정말 힘 안 들게 살고 싶은 그 마음이 있는데 막상 편하게 살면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재미가 없다고요. 그게 인생이고 그게 삶인 거예요. 그렇지 않아요? 그쵸? 며칠 동안, 일주일 동안 푹 쉬라고 한번 해보세요. 한 일주일 동안은 푹 쉴 수 있지만은 그 다음부터는 재미가 없어요. 삶에 의욕이 없어요. 힘들어도 막 부딪혔어. 가족들끼리 부딪혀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진짜 힘들더라도 막 음식 잔뜩 해가지고 막 나눠 먹고 이런 게 뭔가 내가 살아있는 것 같고 그게 느끼는 거지. 편안하게 혼자 아무것도 안 하고 세상에서 진짜 먹을 거 삼시세끼 딱딱 갖다 주고 이거 진짜 의미 없어요. 근데 정말 제가 마음 공부를 해보니까 정말 그렇더라고요. 내가 하는 건 하나도 없어요. 여러분들이 에고가 열심히 지금 살고 있잖아요. 이 에고가 이 몸이 나라고 생각하는 그 믿음에서 열심히, 이 몸이 열심히 지금 살고 있잖아요. 이 몸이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머리로 계획을 쫙 싸놓고 계획을 세워놓고 최선을 다해서 현실에서 열심히 살아갑니다. 누구나 다 그렇게 살아요. 그렇게 안 사는 사람이 어딨어요. 근데요, 내가 현실에서 내가 머리를 써서 이렇게 쫙 살고 있지만은요, 그 에고가 사는 게 아니고 그 생각이 사는 게 아니에요. 마음이 하는 거예요. 이 에고가 하는 거는 하나도 없어요. 이 에고가 하는 건 하나도 없다는 그 뜻이 내가 하는 거는 없어요. 내가 하는 것 같죠. 지금 사는 게 이 몸이 하니까 당연히 내가 한다고 뭐 거기에 한치의 의심이 없잖아요. 근데 정말 알고 나면 내가 하는 게 하나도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.
내가 머리를 써서 계획을 짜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지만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너무나 많지 않아요? 내 뜻대로 안 풀리는 게 너무나 많을 거예요. 나는 계획대로 쫙 이렇게 살고 싶지만 중간에 엄청난 일이 막 터지고, 진짜 나는 몇 세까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싶지만은 사고가 난다든지 병이 온다든지 뜻하지 않은 일이 생긴다든지 뭔 일이 터져요. 그러면 내가 하는 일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나는 이렇게 살고 싶은데 그게 왜 그게 내 계획대로 안 될까요? 그거는 에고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. 마음이 하는 거예요. 마음이 현실을 창조해서 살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 머리가, 우리가 에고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지 계획을 세우면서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. 진짜는 마음이 하는 겁니다. 진짜 나라는 나가 하는 게 없어요. 그걸 가슴으로 받아들일 수 있으면은 그 애쓰는 놈이 당연히 내려가겠죠? 그 애쓰는 놈이 그냥 자기 혼자 애써서 하는 거예요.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 애쓰는 놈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기 몸만 피곤한 거고 그냥 힘이 들다가 그냥 올라오는 거예요. 우리가 이 몸에 있는 의식으로 사니까 항상 그냥 힘이 드는 거예요. 내 뜻대로 안 되니까 짜증이 나고 힘이 들고 미움이 올라오고, 나는 정말 이렇게 살고 싶지 않은데 이게 안 되니까 엄청나게 미움이 올라오고 세상을 못 믿고, 항상 나는 짜증과 분노로 살아요. 내 뜻대로 되는 게 없으니까. 나는 분명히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안 살고 싶은데 왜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살까요? 내가 그렇게 안 살고 싶으면 이렇게 안 살아야 되잖아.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. 그러면은 진짜는 누가 한다는 얘기예요? 마음이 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진짜 알고 나면 내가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내 마음이 해요. 내 마음을 믿을 수만 있으면은 정말 편하게 살 수도 있고, 내 마음을 알아차리면은 지금 이 현실을 진짜 바꿀 수도 있고, 나는 새로운 삶을 살 수도 있고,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데 못 믿잖아요. 그걸 절대 못 믿잖아요. 이 몸에 갇혀있는 의식이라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.
그걸 믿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 정말 이 애쓰는 에너지가 없으면은 살만하겠죠? 힘들다가 없으면은 정말 세상은 살만합니다. 내 마음만 보고 세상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 세상에 순종하는 삶을 산다고 하니까 그럼 나는 내가 하는 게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하면 나는 뭘 해야 되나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냥 맡기세요. 내 마음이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에고가 내가 한다는 그 마음 차이가 달라지는 거예요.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. 내가 하나도 <laughs> 하는 게 없다고 말을 하면 이 현실에서 그럼 나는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야? 그게 아니죠. 그거는 마음을 모르고 하는 말이에요. 그런 게 아니라 어차피 내 마음이 현실을 창조를 하니까 내 마음을 보고 현실을 볼 수가 있으면은 내가 원하는 삶을 창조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 뜻을 머리로 이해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마음으로 받아들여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머리로, 우리가 이때까지 머리로 살았기 때문에 자꾸 머리로 이해를 하려고 해요. 근데 정말 가슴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어차피 우리가 이때까지 살아온 이 삶 속에서 해답이 나왔잖아요. 나는 정말 잘 살고 싶은데 내 뜻대로 되는 게 이미 거의 없었어요. 그러면은 분명히 뭔가 있다는 걸 알잖아요. 그 분명히 뭔가 있다는 게 마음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 내 마음이 그런 믿음이 있어요. 현실을 창조하는 믿음이 있어요. 내 머리와 상관없이. 그거를 찾을 수가 있어야 되고, 그걸 정말 믿을 수가 있어야 되고, 내 마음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것을 믿을 수만 있으면은 내 마음을 바꾸면 되는 겁니다. 이게 정말 터무니없고 정말 이게 어려울 것 같지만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정말 나는 자유로운 삶을 살 수가 있는 거고 정말 편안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걸 인정하지 않고 못 받아들일 때는 정말 정말 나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애쓰기만 애쓰고 인생 자체가 힘이 드는 거예요.
항상 애쓰는 놈이 열심히 살려고 하지만 풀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. 현실에서 완벽하게 한다고 해서 내 인생이 달라지는 게 아니니까. 예. 그러면 내 마음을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진짜 내 마음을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 믿음을 가지세요. 정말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.